참 어렸었지. 뭘 몰랐었지. 설레는 젊음 하나로 그땐 그랬지.
참 느렸었지.
1948년 오늘 제주도에서 제주 4.3 항쟁이 시작됐습니다.
시간아 흘러라 흘러.
2009년 오늘 미국 아이오와주 법원이 동성결혼을 허용했습니다.
시린 겨울 맘 졸이던 합격자 발표 날에 부둥켜 안고서
2002년 오늘 서울 지하철 9호선이 착공됐습니다.
행복이다 내 세상이 왔다 그땐 그랬지.
참 세상이란
2015년 오늘 장지영의 그땐 그랬지. 벌써 5번째입니다. 방송 시작할게요.
사는 건 하루하루가 전쟁이더군.
안녕하세요. 이번 학기는 그땐 그랬지로 찾아온 장지영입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특별한 기념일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어떤 이들에게는 아픈 역사를 간직한 오늘 4월 3일. 과거의 오늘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매주 이 시간에는 과거의 오늘에 있었던 일들을 조목조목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1부에서는 우리 학교 앞 교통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알아보고요. 2부에서는 우리 학교의 과거의 오늘로 여행 떠나볼게요. 먼저 노래 듣고 와야죠. 아, 진짜 오랜만이네요. SS501 멤버 박정민 씨가 오늘 태어났다고 합니다. 다들 요즘 이거 하느라 바쁘실 것 같네요. SS501의 애인 만들기.
쓰렸던 기억들도 이젠 안주거리.
과거의 오늘을 짚어보는 시간, 그땐 그랬지. 오늘은 학교 교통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살펴볼게요. 핫한 소식들만 모아봤습니다. 먼저 버스 환승 제도가 생기면서 다들 청량리역에서 간편하게 환승을 해 학교로 올 수 있죠. 그런데 2007년 학교 신문을 보면 당시 우리 학우들을 아주 헷갈리게 하는 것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410번, 3220번 등의 버스 노선 안내방송에서 서울시립대 입구 정류장이 두 번 호명되었다고 합니다. 떡전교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해 우리 대학으로 올라오기 전 정류장의 이름이 지금은 떡전교 앞이잖아요. 그런데 당시에는 그곳도 서울시립대 입구 정류장으로 명명되어 있어 실제 우리 대학 앞에 서울시립대 입구 정류장과 크게 혼란을 줬었다고 하네요. 당시 행정공호학번 선배님은 처음에 우리 대학을 찾아올 때 안내방송을 듣고 착각해 잘못 내린 적이 있습니다. 더 많은 피해가 없도록 빨리 바뀌어야 할 것 같아요. 라고 말했었다고 하네요. 지금은 떡전교 앞 정류장으로 호명되니까 안 헷갈리시겠죠? 다행이네요.
또 410번, 지금은 121번이죠. 버스 노선 안내도에 노선을 표시하는 화살표가 반대로 되어 있어서 큰 불편을 빚었다고도 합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네요. 올해 들어오면서는 그래도 정문에도 원래 없던 버스 정보 시스템 BIS가 생겨서 많이 편리해졌는데요. 작은 변화가 일상에서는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버스 말고도 2013년에는 우리 대학 정문 앞 경전철 계획안이 발표되었었다고 합니다. 우리 대학 정문을 지나는 면목선 경전철 사업안이 통과되었었다고 하는데요. 우리 대학 정문을 지나는 면목선이 생긴다는 건데 당시 계획안에 대해 서울시는 공청회를 통해 주민 의견 수렴, 관계 기반 협의 등을 거쳐 국토교통부의 승인 후 확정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용면, 필요성 측면에서 찬성과 반대 측이 팽배하게 맞섰다고 하니 기다려 봐야겠네요. 이렇게 버스에서부터 경전철까지 우리 학교 앞 교통도 달라진 게 많은 것 같죠? 앞으로는 또 어떻게 발전할까요? 매일매일 타고 다니는 버스, 지하철, 그냥 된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다음 순서로 찾아올게요. 최한솔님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비스콜릿의 봄날의 고백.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과거를 짚어보는 시간, 장지영의 그땐 그랬지 듣고 계십니다. 두 번째 코너죠. 과거의 오늘은 어땠을까요? 그럼 저랑 같이 과거 4월 둘째 주로 같이 가볼까요?
Don't be afraid when things go wrong, just be strong.
2006년의 오늘입니다. 중앙로 오토바이 운행 위험이라는 제목으로 4월 3일자 학교신문에 한 장의 사진이 보이는데요. 사진에는 학생들로 가득한 중앙로를 비집고 운행하는 오토바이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당시에는 매일 학생들과 배달하는 오토바이가 뒤섞여 위험한 상황을 자주 연출했다고 하는데요. 요즘도 별반 다를 건 없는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좋아지면서 학교 내에서 배달 음식을 시킬 일이 많을 것 같은데요. 모두 조심조심 합시다.
Don't you give up. Keep your chin up and be happy.
2007학년도의 오늘입니다. 오, 흥미로운 기사네요. 이맘때쯤에 당시 신입생들의 성격 유형 검사 결과를 분석해 봤는데요. MBTI 성격 유형 검사가 당시 4월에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그 결과에 따르면 우리 대학 신입생들의 개별 선호 지표는 외향성보다는 내향성이, 직관형보다는 감각형이, 감정형보다는 사고형이, 인식형보다는 판단형이 높은 비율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우리 대학 신입생들은 우리나라 전체 대학생 표본과 비교해서는 내향성이 외향성에 비해 23% 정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외부 세계나 사물, 사람에 관심을 쏟기보다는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활동에 관심을 가졌다고 합니다. 조용하고 신중한 편이라고 하죠. 또 국내 4년제 대학생들에 비해 원리, 규칙, 규범을 중시했다고 하네요. 철학이나 순수 공학 과학을 싫어하고 실질적이고 사무적인 특성이 많았다고 하네요. 이번 1호학번 신입생들의 성격 유형 검사 결과도 알고 싶네요. 8년 동안 많이 바뀌지 않았을까요?
Just with the music and dance.
2001년의 오늘입니다. 당시 4월 16일에 학군단 대청결 운동 실시란 기사 제목이 눈에 띄네요. 봄을 맞이해 총 90여 명이 캠퍼스 대청결 운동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봄이 오면 이렇게 매년 봄맞이 대청소를 했던 것 같아요. 이번 주 화요일에도 이른 시간부터 대청소가 있었죠. 봄맞이 대청소도 그렇고 매일매일 등교하기 전에 학교를 청소하시는 분들이 있었기에 이렇게 깨끗한 캠퍼스가 있지 않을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노래 듣고 마지막 순서로 찾아올게요. 블루 파프리카의 봄처럼 내게 와줘.
이슬비가 내리는
여러분의 오늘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 온종일 난 그대를
여러분, 이번 주는 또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만우절 때문에 웃는 일도 있었을 테고 비가 내려 조금은 기분이 처지기도 하는 한 주였나요? 또 시험 기간이 다가와서 지친 학우들도 있었을 텐데요. 모두 모두 파이팅! 여러분, 제 방송을 듣는 오늘 역시 여러분에겐 다양한 일들이 일어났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에게 오늘은 또 어떻게 기억되고 기념될까요? 벌써 제 방송도 반이 지났네요. 여러분의 소중한 오늘을 응원하면서 장지영의 그땐 그랬지. 다음 주엔 더 힘차고 재밌는 이야기 들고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장지영, 기술의 이현민이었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세요.
그대를 만난 것 하느님께 감사드릴 뿐.